네, 안녕하세요. 닥터스키니 최보윤 원장입니다. 네, 여러분 얼굴이 붉어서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어, 저도 딱 이맘때 이 꽃가루가 날리는 시기가 되면요, 안면 홍조가 좀 확 생기는데요. 홍조가 심하게 생기면 저도 지금 화장으로 가리기는 했는데 붉은기 좀 보이시죠? 자, 이렇게 화장으로 가려도 어, 좀 홍조가 보이기도 하고 또 붉고 가렵고 따가운 증상까지 동반이 될 수가 있어서 이 안면 홍조는 더 심해지지 않게 관리를 잘 해야 하고요. 어, 특히 평소에 홍조를 생기지 않게 하는 홈케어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 홍조가 생기는 원인 두 가지와 홍조가 좋아지게 하는 홈케어 방법 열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조가 생기는 원인은요, 어, 첫째로 피부 장벽의 손상 때문입니다. 우리 피부의 가장 표면에는 피부 장벽이 존재를 하는데요. 피부 장벽은 이제 보호막 역할을 해요. 그래서 외부에서 바이러스나 세균, 또 미세먼지 등이 침입하지 못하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이 피부 장벽이 무너지게 되면 외부 유해물질을 막지 못하니까 이로 인해서 자극을 받으면서 피부에 염증이 생기게 되고요. 이로 인해서 피부가 붉어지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원인은요, 혈관의 탄력도 저하 때문입니다. 이 혈관은 탄력 있는 기관이어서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할 수 있는데요. 어, 그런데 사우나 들어갔다가 냉탕 들어갔다가 반복하면 어떨까요? 혈관이 처음에는 늘어났다 줄어들었다가를 잘하다가 어, 이런 환경적인 요인이 반복이 되면 혈관이 빨리 수축해야 되는데 수축하지를 못하고 늘어져 버린 상태로 있게 되는데, 이로 인해서 홍조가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홍조가 좋아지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시술적으로 혈관 레이저를 하거나 또 피부염 치료를 할 수도 있지만요. 사실 홍조는 아무리 치료를 해놔도 관리를 잘못하면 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홈케어가 정말 중요합니다. 어, 지금부터는 이 홍조가 안 생기게 하는 홈케어 방법 열 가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요, 약산성 세안제 쓰기. 어, 여러분께서 사용하시는 세안제는 약산성이실까요? 대부분 약산성인지 알칼리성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세안 후에 좀 뽀득뽀득 잘 씻기는 느낌이라면 아마 알칼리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알칼리성이 세정력이 좋거든요. 어, 그런데 우리 피부에는 좋지 않아요. 우리 피부 표면은 피에이치가 한 오 점 오 정도의 약산성 상태인데요. 이 약산성 상태여야 피부 세포의 턴오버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또 피부 장벽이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지금 내가 쓰는 세안제가 약산성 세안제인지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세안은 미지근한 물로 하기. 많은 분들이 세안할 때는 뜨거운 물로 하고 마무리는 차가운 물로 해서 모공을 조여야 한다라고 알고 계신 경우 많으시죠. 그런데 아닙니다. 이렇게 너무 뜨겁고 또 차갑게 세안을 해서 급격한 온도 변화를 주는 것은 오히려 혈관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어, 세안은 반드시 내 체온과 비슷한 미온수로 하시는 것이 좋고요. 어, 덧붙여서 너무 뜨거운 사우나, 어, 또 샤워도 너무 뜨거운 물로 오래 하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닥토 안 하기. 어, 많은 분들이 토너를 쓰실 때 그 화장솜에 묻혀서 얼굴에 문지르는 식으로 닥토를 많이 하시죠. 닦는 토너. 자, 그런데요, 아무래도 화장솜 자체의 그 텍스처를 보면 솜 입자들이 거칠기 때문에 피부가 민감한 상태에서는 이런 화장솜의 마찰도 피부 장벽을 굉장히 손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저도요, 작년까지 닥토를 <laughs> 하다가 이제 홍조가 심해져서 닥토를 끊어봤거든요. 어, 그랬더니 바로 좋아졌던 경험이 있는데요. 이렇게 민감성이고 홍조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얼굴의 자극은 좀 최소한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따라서 토너는 화장솜 말고 그냥 손으로 부드럽게 발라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사실 토너에는 근데 알코올이나 에탄올 등의 자극 성분이 함유된 경우가 많아서 토너 단계는 생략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 기능성 화장품 끊기. 자, 홍조나 민감성 피부인 경우에는요, 여러 가지 성분들에 노출이 될수록 어, 뭐 하나라도 나에게 맞지 않는 게 있으면 이 홍조나 트러블이 더 심해질 수가 있거든요. 어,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화장품 다이어트가 필요합니다. 이 토너부터 앰플, 세럼, 미백크림, 주름크림, 아이크림 등등 여러 단계로 바르고 계시다면 어, 딱 필요한 제품 두세 가지 이내로 제품을 줄여보시는 게 좋겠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도 요즘 홍조가 좀 확 올라와서 평소에 쓰던 뭐 비타민 C 앰플, 뭐 비타민 A 크림은 좀 중단한 상태이고요. 지금은 딱 두 단계로만 바르고 있는데요. 어, 토너는 원래부터 저는 안 썼고 그 앰플은 비타민 C 대신에 어, 디판테놀 앰플을 쓰고 있습니다. 어, 판테놀 성분이 피부 진정이나 재생 효과가 있어서 디판테놀 앰플은 쓰고 있고요. 그리고 보습크림, 이렇게 딱 두 가지만 쓰고 있어요. 다섯 번째, 자극 성분 피하기. 어, 피부 장벽이 약해지면 화장품에 들어있는 이 자극 성분들이 홍조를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런 자극 성분이 함유된 제품은 끊으시는 것이 좋은데요. 자, 대표적인 자극 성분으로는 향료, 색소가 있죠. 그래서 모든 뭐 기초 제품, 화장품 모든 제품을 통틀어서 무향료, 무색소가 제일 좋습니다. 어, 그리고 알코올이나 에탄올 성분도 자극 성분인데요. 특히 토너 제품에 이런 게 들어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아, 그리고 각질 정리하는 성분들이죠. 뭐 lactic acid, 어, 글리콜릭산, 살리실산 등등 이런 성분들도 피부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자외선 차단제는 무기적 자외선 차단제가 좋습니다. 어, 자외선 차단제는 크게 유기적 자외선 차단제와 무기적 자외선 차단제가 있는데요. 자, 이 유기적 자외선 차단제를 우리가 보통 줄임말로 유기자차라고 하죠. 다른 말로는 이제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라고 합니다. 다 같은 말이에요. 그리고 무기적 자외선 차단제는 줄임말로 무기자차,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라고도 합니다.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자외선 차단제는 둘 중에 무엇일까요? 어, 제가 환자분들께 무기자차 바르세요 물어보시면 무기자차가 뭐예요? <laughs> 라고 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으세요. 어, 만약 모르신다면 이번 기회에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보통 발림성이 좋은 자외선 차단제는 이제 유기자차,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인 경우가 많은데요.
어, 발림성이 좋아서 많이들 쓰시지만 피부 자극은 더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반면에 발림성이 약간 좀 뻑뻑하고 약간의 백탁이 생기는 것이 이제 무기자차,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인데요. 어, 민감성 홍조 피부에는 더 좋습니다. 자, 이 두 가지의 기전을 아시면 왜 무기자차를 써야 하는지 어, 느낌이 확 오실 텐데요. 자, 먼저 유기자차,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는요, 자외선을 흡수를 해서 화학 성분을 통해서 이제 열로 바꾸는 방식입니다. 어, 그러니까 피부에 일단 흡수가 되어서 화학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될 수가 있어요. 자, 반면 무기자차는요, 이 피부 표면에 물리적인 벽을 만들어서 이제 흡수시키지를 않고 자외선이 바로 튕겨져 나가게 하는 원리입니다. 어, 그러니까 자외선이 피부에 흡수되는 일이 없이 바로 반사를 시켜버리니까 어, 피부에 자극이 적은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홍조나 민감성 피부이신 경우에는 이 무기자차를 쓰는 것이 더 좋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이 발림성이 좋아서 유기자차를 많이 썼었는데요. 어, 피부가 좀 민감성이 되고 나서 어느 날 그 유기자차를 바른 부분만 막 시뻘개진 거예요. 그래서 무기자차로 바꿨거든요. 어, 그랬더니 훨씬 나아져서 요즘은 꼭 무기자차를 쓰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메이크업은 최소한으로 하기. 어, 우리가 바르는 파운데이션이나 색조 화장품 성분 자체가 피부에 자극을 줄 수가 있거든요. 어, 따라서 홍조의 진정을 위해서는 화장은 최소한으로만 하시고요. 좀 피곤하다고 늦게 화장 지우시는 분들 계시죠. 집에 오시자마자 화장은 바로 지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화장품을 바꿀 때는 꼭 소량 테스트 해보기. 어, 사실 홍조나 민감성 피부이신 경우는요, 피부를 자극하는 성분을 줄여나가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어, 사람 심리가요, 갑자기 얼굴 빨개지고 피부 안 좋아지면 아, 이거를 더 좋아지게 하는 뭐 다른 제품이 없나 하고 막 쓰던 화장품 버리고 새로운 화장품을 막 사기 시작합니다. 저도 그렇긴 한데요. 그런데 이제 한 개를 안 사죠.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세럼도 바꾸고 크림도 바꾸고 막 발라요. 그런데 홍조가 좋아지느냐? 홍조가 안 좋아지면 그러면 또 문제가 되는 거를 끊어야 되는데 한 번에 막 새로운 화장품을 여러 개를 발라놨으니까 뭐가 문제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화장품을 바꾸실 거라면 여러 개를 한 번에 바꾸지 마시고요. 한 가지씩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바꿀 때에도 테스트를 먼저 해보시는 게 좋은데요. 이제 얼굴 여기 홍조 잘 생기는 여기 말고요. 요 아래쪽에 얼굴 외곽 부위나 뭐 팔 안쪽 부분 피부에 테스트를 좀 해서 한 이, 삼 일 정도 써봤는데도 붉음증이나 따가움이나 가려움이 없다 라고 하신다면 괜찮은 거니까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 술이나 매운 음식 줄이기. 어, 술이나 매운 음식은 혈관을 확장시키기 때문에 최대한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열 번째, 잠 잘 자기. 여러분, 피부는요, 전신 상태를 반영하거든요. 잠 못 자고 피곤하면 얼굴이 더 붉어집니다. 잠만 잘 자도 홍조가 완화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 홍조가 좋아지는 홈케어 방법 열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열 가지 중에서 나에게 해당하는 것 몇 가지라도 있으시다면 그 부분 개선해 보시면 분명 좋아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